안녕하세요. 일산 동구 백석동 백송마을 가보겠습니다. 이거 가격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일기 신도시 현재 일산은 가격 움직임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 단지마다 그 거래량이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어떠한 그 거래량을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코롱 성경 아파트죠. 백송마을 8단지. 그리고 단지 뒤쪽으로 백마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에서 백마역까지 약 10분 남짓 걸리게 됩니다. 걸어가게 되면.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604세대가 되겠습니다. 주차 대수는 498대, 세대당 0.82대가 되겠고요. 용적률은 164%, 세 가지 평형으로 중소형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51.03입니다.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2021년, 22년 1분기 정점을 찍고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아서 현재는 2억 중후반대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가격대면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가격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9년도에 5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2천, 최저가는 1억 8,700, 20년도 25개 거래가 되면서 3억 1,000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저가는 1억 8,200, 21년도 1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8천, 최저가가 3억 1,800, 22년도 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8천, 최저가가 2억 6,500에 됐고요. 23년도 12개 거래가 됐네요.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23년도에 최고가는 3억 2천, 최저가는 2억 5천, 24년도 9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500, 최저가가 2억 3,400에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2억 7천, 전세 같은 경우에는 2억 1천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2020년도 최고가 3억 1천, 현재 매물호가가 2억 7천입니다. 그러면 2020년도 최고가보다도 약 한 4천 정도 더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매물들은 사실 이 가격 상승폭을 봤을 때 매입 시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전용면적 71.37입니다. 이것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21년도 정점을 찍고 거래량이 줄면서 현재는 4억 초반대 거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20년도 가격까지 거의 내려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19년도에 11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900, 최저가는 2억 8,800. 20년도에는 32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4억 2천까지 상승을 했고 최저가는 2억 9천. 21년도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5천, 최저가가 3억 9천. 22년도 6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4천, 최저가가 5억 2천. 23년도 3개 거래가 되면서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아서 최고가가 4억 1천, 최저가가 3억에 됐습니다. 이건 직거래로 됐네요. 24년도 9개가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4천 5백, 최저가가 3억 9천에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호가 4억 4천, 전세는 3억 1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 평형대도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조정을 받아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용면적 84.60입니다. 19년도에 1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6천 6백, 최저가가 3억 7백, 20년도 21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7천, 최저가가 3억 5천, 21년도 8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4천, 최저가가 5억 7천, 22년도에는 6억 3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23년도 4억 9천 8백 하나가 거래가 됐고 24년도 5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5억 5백, 최저가가 4억 5천 9백에 됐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4억 9천, 전세 같은 경우는 3억 8천에 나와 있고요. 이것을 보시게 되면 현재 매물호가가 4억 9천이고 2020년도 최고가가 5억 8천입니다. 약 8천 정도 거래가 지금 다운된 금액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은 우리가 매입 시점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송마을 8단지 성경 코롱을 둘러봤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조정을 받아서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이러한 가격이면 적극 매입에 나서야 되지만 이 부동산 경기가 지금은 좋지 않은 상황으로 거래가 상당히 뜸해져 있다. 특히 일산 같은 경우는 가수요가 많아야 되는데 여기는 가수요가 지금 있을 수가 없는 것이 다주택자들 이 취득세 중과세로 인한 것으로서 다주택자들이 추가 매입을 나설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죠. 그래서 여기는 실수요자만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